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미드저니에서 이미지 생성을 하실 때 시간을 많이 단축해 줄 수 있는 유용한 도구를 하나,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. 어, 저 디스코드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지금 제 이미지 밑에 이렇게 있는 거 있죠? 이게 제가 지금 받은 그 구글 익스텐션인데요. 다운을 받으려면 구글에다가 그냥 promptalot helper 이렇게 쓰시면요. 맨 위에 나오는 거에 들어가셔서 그냥 설치를 하시면 되고, 저는 이미 설치가 돼 있기 때문에 설치라고 안 나오고 제거하라고 나오는데, 이렇게 해서 받으셨으면 이제 이 기능을 하나씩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 버튼은요, 전체 프롬프트를 복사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자, 이걸 누르고 제가 만약에 복사를 하면 여기 써있는 이 프롬프트 전체를 자동으로 저희 이제 컨트롤 C 한 것처럼 복사가 돼요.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지금 드래그해서 복사하는 것보다 이게 지금 훨씬 시간을 단축할 수 있거든요. 그리고 두 번째 버튼은요, 자, 이거 조금 설명하기가 복잡한데 저희가 지금 클립보드에 들어있는 복사된 내용에다가 지금 복사하는 걸 추가하는 버튼이에요. 그게 무슨 말이냐, 예를 들어 저희가 이미지를 만들 때 이미지 링크를 복사한 다음에 그 이미지를 레퍼런스로 해서 새로운 이미지를 만들 때가 있잖아요. 그러면 이제 이미지 링크를 앞에다가 놓고 뒤에다가 새로운 프롬프트를 쓰게 되는데, 자, 지금 제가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세요. 자, 제가 이 첫 번째 이미지를 upscale을 해서 자, 이 이미지를 레퍼런스로 쓰고 싶어요. 그러면 또 여기서 쓸 수 있는 다른 버튼이 또 있거든요. 요거. 요걸 누르면 이미지 링크를 복사를 해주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누르면 바로 이 이미지 링크가 나오죠. 지금 저희 클립보드에 이 이미지 링크가 들어있어요. 그러면 그게 지금 들어있는 상태에서 제가 아까 이게 추가 버튼이라고 했잖아요. 이 프롬프트를 추가하는 거라고. 그러면 이걸 누르잖아요. 자, 이제 나오는 링크는 방금 뽑은 그 dolphin 이미지가 이미 저희 클립보드에 들어있었고, 이 버튼을 누름으로써 그 링크 플러스 이 프롬프트가 지금 저희 복사 내용에 추가되는 거예요. 조금 헷갈리실 수 있는데 이따가 정리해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세 번째 버튼은 이미지 링크만 복사하는 버튼이거든요. 자, 그러면 이 명령 같은 경우에 지금 이미지 링크랑 프롬프트가 같이 섞여 있잖아요. 그러면 제가 이 세 번째 버튼을 누르면 이 전체 프롬프트에서 이 이미지 부분만 이 버튼이 복사를 해주는 거예요. 누르면 요거만 지금 복사가 됐죠. 그게 세 번째 버튼이 하는 기능이고요. 자, 네 번째는 이제 이미지만 복사하는 게 아니라 이미지를 뺀 나머지 텍스트 프롬프트만 복사해주는 버튼이에요. 그래서 여기에서 요걸 누르면 요 부분만 복사가 돼서 나오게 되죠. 그래서 보시면 진짜 파라미터랑 이미지 부분은 복사가 하나도 안 되고 텍스트 부분만 복사가 된 그런 기능을 하는 버튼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다섯 번째 버튼은요. 어, 시드를 이용해서 작업을 하셨으면 시드 부분만 복사를 해주는 버튼인데 이 버튼이 근데 시드를 찾아주지는 않아요. 여러분이 시드를 찾고 싶으시면 여기서 이거 누르면 이렇게 시드 부분이 나오잖아요. 그러면은 방금 요 지문 버튼 있었죠? 위에 요거, 요거 이걸 누르면 시드 번호만 이렇게 복사를 해주는 그런 버튼이에요. 그리고, 그리고 프롬프트에서 마지막 버튼은 밑에 보시면 설명이 다 있죠? Job 아이디만 찾아주는 건데요. 자, 그래서 누르면 그리고 복사하면 job 아이디만 얘가 찾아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버튼이에요. 그리고 이미지에서 이 첫 번째 버튼은 저희가 아까 봤죠? 이미지 링크만 복사하는 거고, 자, 요 버튼은 요 버튼이랑 반대인데요. 요 버튼은 아까 전에 저희가 이미지 링크를 먼저 복사한 다음에 다른 프롬프트를 복사해서 그 이미지 링크에다 추가를 하고 싶을 때 요 버튼을 썼었잖아요. 요거는 반대인데 만약에 저희가 텍스트를 먼저 복사를 해놓은 상태이면 요 버튼을 눌렀을 때 이미지 링크를 그 명령어에다 또 추가를 해주는 역할이 되거든요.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지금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. 이미지랑 텍스트 프롬프트를 합치는 게. 첫 번째 방식은 자, 이미지 링크를 먼저 복사를 하시고 여기서 이 버튼을 누르면 여기 프롬프트에서 이미지 부분을 복사를 하고 여기 부분에서 텍스트만 복사를 하게 되고요. 아니면 순서를 반대로 하신다면 이 텍스트를 먼저 복사를 하시고 여기 내려와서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똑같은 결과지만 지금 순서를 다르게 했기 때문에 그냥 순서 차이예요. 이게 지금 만약에 지금 미드저니 작업을 많이 안 해보신 분들은 이게 지금 와닿지 않을 수도 있는데 이게 엄청 유용한 거거든요. 왜냐면 저희가 이미지를 생성할 때 딱 첫 번째 명령어로 마음에 드는 이미지가 거의 나오는 일이 없기 때문에 방금 생성한 이미지랑 뭐 나중에 생성한 이미지랑 합친 이미지를 만들 일이 굉장히 많아요. 그럴 때 이걸 유용하게 쓰시면 시간을 엄청 절약하실 수 있는 거죠. 그리고 이 세 번째 버튼은 이걸 누르면 이미지를 새 탭에서 열어줘요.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눌러서 브라우저로 열기 할 수도 있지만 저 버튼은 딱 한 번만 누르면 이미지를 바로 열어준다 이거죠. 그리고 밑에 있는 버튼들은 사실 별로 신경 안 쓰셔도 되는데 이게 promptalot이, 이건 지금 익스텐션인데 promptalot이라는 사이트가 있거든요. 그 사이트에다가 요걸 누르면 그 로그인 하신 상태에서 내가 지금 쓴 프롬프트를 그 promptalot 사이트에다가 리스트에 추가하기 버튼이고요. 요거는 이제 내가 저장해 놓은 프롬프트 목록을 열기.
그리고 이거는 promptalot 사이트에다가 뭔가 요청을 하실 때 쓰는 버튼이고요. 자, 요거는 지금 이거랑 관련 있는 건데 그 relax mode 쓰시는 분들 있죠. Fast mode가 아니라 그게 지금 이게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대충 알려주는 차트 같은 건데 그 차트를 새로운 창에서 띄워주는 버튼이에요. 지금 미드저니 사용자가 뭐 얼마나 있냐 그런 거에 따라서 relax mode로 뽑았을 때 V 뭐 버전 오로 뽑으면 사십일 초가 걸리고 니지 파이브 모드로 뽑으면 뭐 백사십칠 초가 걸리고 지금 그렇게 실시간으로 보여주는 그런 사이트예요. 그리고 뭐 이것도 신경 안 쓰셔도 되는데 이거는 아까 전에 저희가 이렇게 해서 요거 눌렀었죠? 그거를 대신 해주는 버튼이고요. 요 버튼을 누르면 이미지 네 개를 다 한꺼번에 upscale을 시켜준다고 하고 요걸 누르면 이렇게 해서 cancel job 하는 거랑 똑같은 역할을 해주는 그런 버튼이에요. 그리고 promptalot 홈페이지를 잠깐 소개를 해드리면 저도 유용할 것 같아서 회원가입을 했는데요. 아까 여기서 내 프롬프트에 저장하는 그런 버튼이 있었잖아요. 제가 만약에 이걸 저장을 하면 이렇게 자동으로 사이트가 연결이 돼서 add prompt라는 페이지가 나오게 되고요. 방금 제가 썼던 프롬프트가 여기 저장이 되고 애플리케이션이랑 버전 뭘 썼는지 또 이미지 링크도 나오고 태그는 그냥 제가 적고 싶은 걸 적으면 돼요. 나중에 그래야지 제가 찾을 수가 있겠죠. Dolphin이라고 적어볼까요? 그러면 여기 my prompt에 가면 제가 방금 저장한 프롬프트를 볼 수가 있어요. 그러면 작업을 엄청 많이 하시는 분들은 프롬프트를 매번 여기 들어가서 어, 내가 했던 job을 찾아서 그때 어떤 프롬프트로 명령했는지 이 홈페이지에서 찾는 것보다 여기다가 이제 좀 sectioning을 하셔서 저장을 해 놓으시면 나중에 찾기가 엄청 쉽겠죠. 그리고 이 홈페이지에 메인 페이지에 오시면은 남들이 저장한 것도 볼 수가 있는데 이렇게 누르면 프롬프트를 어떻게 썼는지 다 나오고 바로 복사도 되고 또 검색을 해서 coloring book 치면은 이 지금 베타이기도 하고 나온 지 엄청 오래된 사이트는 아니기 때문에 어머, 이렇게 에러도 나고 그러는데 저는 어제 제가 coloring book이라고 쳤을 때 꽤 만족스러운 이미지들이 나왔었거든요. 근데 지금 어쩔 수 없이 베타이기 때문에 이렇게 에러가 나고 그러네요. 이렇게 보시면 뭐 남들이 만든 이미지, 명령어 다 보실 수 있어요. 그래서 이번 시간에 좀 짧은 영상으로 유용한 도구 소개시켜드렸고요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